네, 반갑습니다. 저는 세움학원에서 통합과학을 담당하고 있는 윤달성이라고 합니다. 어, 네, 오늘은 통합과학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어, 세화고에 맞춰서 통합과학에 대한 이런저런 얘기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방학 특강 때문에 얼굴을 보고 말씀을 좀 드려야 되는데 특강 수업이 좀 겹쳐가지고 이렇게 이제 음, 온라인으로 방송으로 인사를 좀 드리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또 제 이력이고요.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은 통합과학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 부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통합과학 같은 경우에는요, 물리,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 원, 투 내용이 전부 들어있는 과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역별 주요 단원들이 많이 포진돼 있고요. 그래서 정확한 개념 이해가 좀 필요를 해요. 원과목이라는 거, 우리가 이제 물.화.생.지 원과목이라는 부분은 이 학년 올라가서도 배우는 부분이지만 이해를 동반한 암기이기 때문에 이해가 잘 안 되면 외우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 통합과학부터는 중학교 과학이랑은 좀 다르기 때문에 단순히 외운다고 해서 점수가 잘 나오지가 않아요. 특히나 세화고 같은 경우는 특히 더 그런 부분이 심합니다. 어, 내용들이 좀 어렵기 때문에 어렵게 출제도 하고 어려운 내용도 가르치시기 때문에 학생들이 좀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수능 수준의 고난이도 문제도 자주 출제가 됩니다. 특히 <laughs> 세화고는 그래요. 특히 이제 원과목, 어, 그림 같은 거, 실험 같은 실험, 그래프 같은 부분도 많이 인용을 좀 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좀 많이 어려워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통합과학 같은 경우는 이제, 음, 혼자서 공부하기엔 제가 보기에는 좀 어려운 과목이고요. 영역별, 학교별 선생님들 이제 성향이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특히나 통합과학 같은 경우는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학교 수업을 좀 충실히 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학교 유인물들 분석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통합과학이 결코 쉬운 과목은 아니라는 거 알, 어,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통합과학의 이제 구성인데요. 이거는 그냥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 이, 삼, 사 단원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세화고 같은 경우는 차례대로 나가는 학교는 아니에요. 그래서 일, 이 단원의 절반씩, 어, 위에 절반씩은 일 학기 중간고사가 될 거고요. 일, 이 단원의 저, 뒤에 절반은 이제 일, 일 학기 기말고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삼, 사 단원의 이제 앞부분은 삼 학년, 아, 일 학기 중간고사가 될 거고요. 아, 이 학기 중간고사가 될 거고요. 뒷부분은 이 학기 기말고사가 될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문제는 일 단원의 전반부에 화학 파트가 들어있고 이 단원의 전반부에 물리 파트가 들어있기 때문에 일 학기 중간고사가 조금 어려워요. 음, 조금이라는 표현을 좀, 음, 바꾸겠습니다. 많이 어렵습니다. 세화고는 특히나 물리를 너무너무 어렵게 내는 학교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근데 사실은 이제 작년부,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전반부를 껴서 이렇게 수업을 좀 진행을 하고 이제 내신에 그렇게 나왔지만 올해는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이게 이제 매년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물론 이제 난이도가 바뀌진 않겠지만 어, 단원 순서들, 이제 학교에서 진도 나온 순서가 조금 바뀔 수는 있습니다. 근데 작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보기에는 작년에 네 번 시험 중에서는 아마 일 학기 중간고사가 정말 너무 어려웠을 겁니다. 근데 그 얘기는 일 학기 중간고사를 잘 본 친구들은 꾸준히 점수를, 어, 유지를 했을 것이고요. 일 학기 중간고사 점수를 좀 못 받은 학생들, 물리를 좀 소홀히 해서 점수를 못 받은 학생들 같은 경우는 아마 뒷부분에서 열심히 노력을 했어야만 등급을 좀 유지하고 또 올리는데 아마 잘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작년과 같다면, 작년과 같다면 음, 올해도 마찬가지로, 올해도 마찬가지로 일 학기 중간고사에 좀 총력을 다해서 물리 위주로 해서 연습을 좀 잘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 과목별 비율입니다. 과목별 비율인데요. 이거는 단순히 통합과학의 내용만 두고 얘기를 한 부분이고요. 물리가 삼십 퍼센트, 화학이 한 절반 정도 돼 있어요. 물리 한 절반 정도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지구과학과 생명과학이 각각 이제 삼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좀 진행이 될 건데, 이거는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책을 보고서 챕터별로 분류를 했을 때 그냥 단순한 분류입니다. 근데 이제 세화고를 예를 들어서 세화고의 어떤 난이도나 이런 부분들을 같이 좀 접목을 시키면 난이도를 좀 고려했을 때 제가 보기에는 물리가 사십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 퍼센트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만큼 어렵게 냅니다. 정말 정말 어렵게 냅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어, 어렵다기보다는 아이들이 잘 외우지 않는, 또한, 또한 통합과학의 어떤 내용을 벗어나는 부분들을 수업을 좀 많이 하세요. 그래서 유인물도 많이 내주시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통합과학 플러스 알파로 좀 수업 외적인 부분들을 음, 수업 시간에 잘, 어, 필기도 해야 되고 외우는 거에 좀 집중을 좀 해야지 점수를 잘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세화고는 계속 얘기를 드리겠지만 물리를 좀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 그리고 물리가 일 학기 중간고사, 그 다음에 이 학기 기말고사에 이제 두 번 나오게 될 거예요. 근데 이 학기 기말고사에 <laughs> 나오는 물리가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에 물리 때문에 망했으면 뒷부분에는 물리 때문에 망하는 일이 없어야, 없어야 일 학년 때, 음, 성적을 어느 정도의 등급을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통합과학의 중요성, 통합과학을 그러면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부모님들이 좀 계십니다. 과연 내가 우리 애를 통합과학을 지금 학원을 보낼 것이냐, 인강을 들을 것이냐, 미리 삼월부터 준비를 해야 될 것이냐에 대한 의문점을 갖고 계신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통합과학 같은 경우는 이제 왜 해야 되냐, 왜 미리 저 공부를 해서 등급을 똑같이 받아야 되냐면, 삼 학년 때 진로 선택 과목이라는 게 나오죠. 아직은 먼 얘기지만 삼 학년 때 진로 과목 선택이, 진로 선택 과목이 절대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에이비씨 등급이 나오게 될 거고, 그러면 이제 점수를 좀 후하게 주는 경향이 있어요. 진로 선택 같은 경우는, 특히 절대평가 같은 경우는 뭐 굳이 우리 학교 학생을 뭐 C, D 이렇게 줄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보통은 A, B를 맞기 때문에 변별력이 좀 떨어집니다. 대학도 그걸 너무 잘 알고 있고요. 그래서 더더욱 일, 이 학년 내신의 중요성이 좀 증가하게 됩니다. 내신의 반영 비율도 달라졌어요. 그 다음에 수시 교과에, 수시에서, 수시에서, 수시에서 교과 성적의 비율이 좀 높아졌습니다. 교과 전형에 대한 어떤 중요성이 더 증가됐기 때문에 제가 정확히 뭐 어떻다라고는 말을 못, 말씀을 못 드려요. 지금 이제, 어, 저희한테 이제 할애된 시간도 있고, 그 다음에, 음, 아직은 이제 고삼 수능에 대한 얘기를 하기에는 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어, 우선은 이 정도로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수학과 국어, 영어 모두 팔 단위입니다. 모두 팔 단위예요. 그리고 단위수가 중요도를 뜻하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왜냐면 수학이 팔, 아, 이게 팔 단위라는 건 뭐냐면요, 한 학기에 사 단위, 그러니까 일 학기에 사 단위, 이 학기에 사 단위라는 뜻이고, 단위수는 곧 시간표에 몇 개가 들어있냐예요. 시간표에 몇 칸을 차지하고 있냐가 곧 단위수가 됩니다. 그래서 수학과 국어, 영어가 모두 사 단위인데요. 사 단위인데 과학은 여기에 추가가 됩니다. 과학은 한 학기에 칸을 다섯 개를 차지를 해요. 그러니까 다른 과목보다 좀 하나 정도 더 많습니다. 과학 탐구 실험이라고 해서 나오는데, 이 과학 탐구 실험이라는 게 막 통합과학이라 분리된, 완벽하게 분리된 과목은 아니에요. 통합과학에 나온 내용들이 같이 접목시켜 나오기 때문에 통합과학을 좀 잘한 친구들은 과학 탐구 실험을 당연히 잘 봅니다. 그러면 단위수가 중요도를 나타낸다는 이유는 결국에는 모든 과목이 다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근데 수학은 삼월부터 준비하고 영어는 삼월부터 준비하면서 과학은 시험 보기 전 벼락치기로 준비한다? 이거는 음, 좀 뭔가 좀 안 맞는 <laughs> 얘기 같습니다. 특히나 성적이 잘 나오지도 않아요. 그 부분은 뒷부분에 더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세화고의 통합과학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드리면요. 문항수는 총 스물여덟 문항이 나오고요, 보통은. 그래서 정기고사, 그러니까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팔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수행평가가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객관식은 스물네 문제고요. 칠십 점이 돼 있고, 서술형과 단답형은 이제 네 문항이긴 한데, 보통 새끼 문제라고 하죠. 보통 새끼 문제까지를 이제 개수로 치면 여덟 개에서 열 문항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삼십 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세화고의 난이도는 상이에요. 상. 최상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최상에 범접한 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물리 영역이 꼈을 때, 그러니까 시험이 네 번인데 두 번이 물리 영역이 끼죠. 물리 영역이 낀 시험에서 물리의 난이도가 너무너무 높아요. 그리고 문항수가 너무 많습니다. 문항수가 그럼 스물여덟 문항이 아니라 여기서 네 문항, 다섯 문항이 추가가 되면 서른세네 문제가 될 건데, 우리 시험 시간 오십 분이에요. 오십 분이고 답안지 걷어가고 시험지 나눠주는 시간 빼면 사십오 분입니다. 사십오 분에 서른세 문제, 서른네 문제를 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문제마다 난이도가 뭐 무난하거나 낮은 편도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촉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적인 문제도 있고 난이도를 고려했을 때는 세화고의 시험은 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출제 경향을 좀 보시면 교과서 외적인 내용을 많이 출제를 합니다. 교과서 외적인 뭐 많이라고 해서 막 어마어마하게 <laughs> 많이 뭐 통합과학의 내용이 일이면 교과서 외적인 내용도 일이다 이렇게 체크를 하는 건 아니지만 뭐 제가 보기엔 매 시간 나오는 것 같아요. 매 시간 음, 수업을 하실 때 교과 외적인 내용을 많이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물.화.생.지 영역의 구분 없이, 구분 없이 원과목 수준으로 가르치고 원과목 수준의 문제도 많이 출제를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선행이 좀 안 돼 있으면 좀 허덕일 수 있어요. 그리고 뭐 그림과 뭐 실험을 다수 이제 모의고사에서 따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건 학교 알림이에서 볼 수 있는 자료들이고요. 학교 알림에 들어가면 누구든지 볼 수 있는 자료입니다. 아직 이 학기 내용은, 작년도 이 학기 내용은 안 올라 있기 때문에 작년, 어, 올해 일 학기 내용과 작년 이 학기 내용을 보실 텐데, 보시면 이제 평균 같은 경우는 보통이에요. 보통 이제 한 육십 대 중반에서 칠십 점 정도가 보통 일반적인 학교의 평균이고요. 십 정, 중반 정도가, 표준 편차도 십 중반 정도가 일반적인 표준 편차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평균은 보통이고 편차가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는 않아요. 근데 보시면 이제 제가 보기엔 작년에, 작년에 이 학기의 시험이 조금, 음, 쉬웠습니다. 그래서, 어, 평균이 좀 높았고 이제 에이 등급도 많죠. 인원이 벌써 절반 이상이 에이 등급을 받았고요. 근데 이제 올해 일 학기는 좀 다르죠. 어. 아, 그쵸? 그러니까 이게 이천이십일 학년도 이천이십 년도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어, 이십삼 점 일이란 얘기는 결국에 이제, 어, 성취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인 친구들이 이십삼 점 칠 퍼센트이고 일 등급에서 삼 등급까지가 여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보았을 때, 봤을 때 시험 난이도를 고려했을 때에도 불구하고 에이, 비 등급이 이렇게 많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상위권층이 좀 두껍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선행이 되고 그만큼 공부를 열심히 한 친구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상위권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요. 자, 그래서 이제 상위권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공부를 할 때 학교 수업을 당연히 집중해야 되고요. 그 다음 교과 외적인 내용들 정리하고 외우고 학습을 해야 되고, 고난도 문제풀이도 꾸준히 풀어야 됩니다. 할 게 많죠. 세화고는 통합과학이 할 게 많아서 시간적 여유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세화고에서 벼락치기에서 좋은 성적을 <laughs> 받은 친구를 본 적이 없습니다. 자, 그럼 문항 분석을 잠깐 보자면, 문항은 뭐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내, 이거는 수업 시간에 할 얘기고요. 제가 어머님들께 드릴 말씀은, 문항을 봤을 때 일단 물리 <laughs> 문항을 봤을 때 일반적인 문제집이나 자습서에서 나오는 문제들이 아니에요. 보통의 친구들이 뭐 완자라던가 오투라던가 이제 문제집을 풀 거고, 해당하는 자습서를 풀 거고, 그 다음에는 뭐 일반적인 문제집을 풀겠죠. 공부를 할 때 학원 안 다닌다는 가정하에. 그러면 이런 문제들을 만나볼 수가 없습니다. 어, 이런 문제들이 일반적인 문제들이 아니고 선생님들이 다 만든 문제고, 조금 더 난이도 있는 문제들을 이제 새로 어, 만들어내신 거기 때문에, 보시면 이제 뭐 문자들도 많고요. 문제도 뭐 그림도 복잡하고 그 다음에 문제도 깁니다. 아이들이 싫어하는 요소들이 다 있어요. 내용이 뭐 뭐랄까요, 개념이 어려운 개념이 들어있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를 풀기 싫게 만들어놨고 조금 해석을 해야 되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려요. 제가 말씀드렸죠. 세화고는 문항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늘 연습을 좀 안 했던 친구들은 아마 물리 파트에서 음, 시간이 좀 오래 걸렸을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보시면 어, 일반적인 학교에서 다른 여타 학교에서는 별로 가르쳐주지 않는 내용들, 뭐 일 차 구조, 이 차 구조, 뭐 병풍 구조다 이러면서 생명과학 파트에 나오는 얘기인데, 이 부분은 생명과학 이에서도 빠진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 이 부분 뭐 그냥 스쳐가는 얘기로 지나가셨을 확률이 높거든요. 이 부분을 자세하게 수업을 하진 않았을 겁니다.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제가 수업을 하면서 아이들한테 물어보니까 이 부분을 막 엄청 자세하게 중요하게 강조하지 않았지만 항상 시험 문제에 내세요. 그러면 이제 아이들은 수업 시간에도 잘 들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공부를 할 때도, 내신 준비를 할 때도 좀 잘 했어야 되는 내용이죠. 이런 내용들이 많습니다. 이 문제뿐만 아니고요. 자, 마찬가지로 광합성에 대한 얘기인데, 광합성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이 부분을 수업을 잘 안 해요. 일반적인 학교에서는 이 정도까지 수업 그래프를 그리고서 분석하는 내용을 하지 않습니다. 대략적인 내용들만 하지. 그래서 세화고 같은 경우에는 생명과학 파트도 마찬가지고 물리 파트도 마찬가지고, 뭐 화학이나 지구과학 파트는 제가 뭐 문제를 넣어놓진 않았지만 그 부분도 마찬가지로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시간 투자를 많이 해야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어요. 자, 그럼 내신 대비는 이제 어떻게 좀 진행이 될 거냐면, 삼월에 이제 개강이 되게 되면 이제 개념 정리를 먼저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카톡방이 이제 개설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언제든 질문이 올라오면 제가 답변을 하게 될 거예요. 조교 선생님들이 답변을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답변을 하게 될 거고, 어, 주차별 워크북이 나가게 될 겁니다. 삼월 달에 저희 개념책, 저희 개념책과 워크북과 필기노트가 나가게 될 건데, 워크북과 필기노트, 어, 워크북과 개념책 자체에도 문제가 좀 들어있어요. 문제들이 챕터별로 팔십 문제 있고 아마, 어, 시험 대비, 그러니까 시험 기간, 시험 범위만큼 풀면 그래도 한 사오백 문제 정도는 들어있으니까 문제수가 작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삼월 달에는 저희 책으로 먼저 수업을 할 거고요. 그 다음부터는 꾸준히 주차별 과제가 나가게 될 겁니다. 중간고사 기준으로요. 그래서 유사문제 풀이도 계속 진행을 할 거고요. 그다음 서술형 대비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 <laughs> 서술형 대비가 세화고는 특히나 더 준비를 많이 해서 반복해서 빠른 시간 내에 써내야지, 그래야 물리 문제를 풀 수 있는 시간이 확보가 돼요. 그리고 고난도 문제도 당연히, 음, 거의 제가 그리고 <laughs> 물리 선생님입니다. 제가 물리 담당이기 때문에 물리에 대한 대비는 음, 자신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에는 직보 때 이제 파이널 예상 모의고사로 이제 아이들, 음, 좀 학교 난이도에 맞는 모의고사를 봐서 이제 본인의 어떤 좀 고쳐야 될 점, 이번 피드백을 좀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내신 기간 동안 제공되는 문항수는 한 천 문항 정도인데 세화고는 제가 조금 더 많이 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천이백, 천삼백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내신 대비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통합과학을 벼락치기로 이제, 음, 좀 정리를 해봤는데, 이 부분은 다른 여타 학교들도 많이, 다른 모든 제가 보기에는 고등학생들이 알아둬야 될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외워야 될 양 많고요. 그 다음에 찾아봐야 될 내용들도 많아요. 세화고뿐만 아니라 다른 통합과학 내용들이 본인이 모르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찾아보고 분석해야 될 내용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풀어야 될 문제가 많아요. 특히 세화고라서 제가 밑에 좀 더 예약을 해놨지만 계산 문제 많이 풀어봐야 되고 고난도도 풀어봐야 되고 서술형도 많이 풀어봐야 되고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됩니다. 그래야 시간 확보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얘기를 써놨고, 세화고는 특히 더 이 부분을 음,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세화고를 처음 들어가서 시험을 봤을 때 등급이 안 좋게 나올 수도 있고 한데, 이 부분도 항상 수업, 음, 설명회를 할 때 말씀 좀 드리는 내용이에요. 어떤 거냐면 중간고사 끝나고 들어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중간고사 끝나고 들어오는 친구들이 있고, 도중에 당연히 들어왔기 때문에 상담 전화를 드리고, 상담 전화를 하게 되면 어머님들이 항상 말씀을 하시는 건데, 뭐 A, B 중, 중학교 때 A 등급 맞았던 친구인데 사 등급 나오고 막 오 등급, 육 등급도 나오니까 속상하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근데 냉정하게 <laughs> 얘기하면 A 등급인데 사 등급 충분히 나올 수 있고, 당연히 B 등급인데 육 등급, 칠 등급 나올 수 있습니다. 그거는 그 학생이 공부를 안 했다기보다는 공부를 안 했다기보다는 중학교 때의 A 등급이 실제로 본인 등급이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본인 원래 사 등급짜리 아이인데, 음, 음, 사 등급인 친구인데 A라는 숫자로 좀 가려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퍼센트로 대략 써놨는데 자세하게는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삼백 명 기준으로 A는 그러니까 전국에서 이제 서울시 기준으로 보통 A가 삼십 퍼센트 정도 받거든요. 그래서 A가 삼백 명 기준으로 구십삼 등까지예요. 근데 고등학교 들어와서 구 등급 체계로 나눠지게 되면서 삼 등급까지가 육십구 등입니다. 삼 등급까지가 육십구 등이에요. 그럼 나머지 칠십 등에서 구십삼 등은 중학교 때 A였지만 고등학교를 들어와서는 사 등급을 받을 수 있다는 뜻이고, B등급은 사 등급부터 시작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팩트를 얘기하자면 일 등급이 일에서 십이 등까지예요. 삼백 명 기준으로. 근데 세화고가 작년에 삼백사십칠 명이었거든요. 그러면 한 십 퍼센트 더 추가된다고 봤을 때 또 양보를 많이 해서 일 등에서 십사 등까지가 일 등급이라는 얘기입니다. 십사 등까지가. 그래서 어? 반이 열두 개 반이에요. 그러면 십사 등까지가 일 등급이니까 본인이 반에서 이 등을 해도 일 등급을 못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 항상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등급수만 얘기를 했지 반에서 실질적으로 몇 등을 해야 되냐, 반에서 이, 삼 등만 해도 일 등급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많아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반에서 요새는 반에, 반의 인원도 적고 하기 때문에 반에서 일 등을 해야 그나마 일 등급이에요. 반에서 이 등, 삼 등을 하게 되면 바로 이 등급으로 떨어진다. 이렇게 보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긴장을 좀 하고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통합과학은 이제 어떤 사람한테 배워야 되냐, 저는 당연히 저한테 배워야 된다, 우리 학원을 다녀달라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제가 보기엔 이래, 이래요. 물화생지의 어떤 자료들과 지식들이 좀 뒷받침이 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기출 문제를 빠르게 풀 수 있는 본인의 노하우나 이런 강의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고일부터 고삼까지 수업이 좀 가능한 선생님이 필요해요. 제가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고일부터 고삼까지 수업을 좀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독학하기 어려워요. 그리고 혼자서 준비하고 가르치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영역별 선생님들이 꾸준히 피드백을 해주고 자문하고 물어보고 해야 돼요. 저도 마찬가지로 물리 담당이어서 화학이나 생명과학이 조금 어려운 부분들, 어, 제가 보기에는 어, 이게 분명히 더 쉽고 빠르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 잘 막히는, 막히는 부분들은 저희 팀 선생님들께 어, 자문을 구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근데 그렇게 제가 자문을 구할 수 있는 건 제가 이제 학-, 과학 선생님 팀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이고요. 저희 과학 선생님들이고요. 저희 이제, 어, 서울시에서 제가 보기에는 우리나라에서 아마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과학팀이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 과학팀이 좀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얼마 되진 않았지만 지금 팟캐스트랑 유튜브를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더 과학적 어떤 학습법이라던가 입시에 대한 관련된 얘기를 조금 짧은 시간 동안 십 분에서 십오 분 남짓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혹시 한번 가보셔서 좀 좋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고, 어, 이투스 그로우라는 인강 사이트도 같이 운영을 좀 하고 있으니까, 음, 같이 저희가 이제 강의도 올리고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방학 특강도 무료로 찍은 강의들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세화고 같은 경우는 삼월 삼일날 개강을 하게 될 거고요. 다섯 시에서 일곱 시 반 그 자체 교재로 진행을 좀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문의사항 같은 경우는 학원으로 전화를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희 상담실장님, 저희 과학팀 상담실장님 번호예요. 그래서 문자 전용이라서 전화는 안 될 겁니다. <laughs> 그래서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 어, 세움학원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드려가지고 궁금한 부분 풀어드릴 테니까, 어, 참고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통합과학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말씀을 좀 드렸는데, 어, 세화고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려운 학교예요. 어려운 학교고 통합과학도 쉽지 않은 과목이기 때문에 시간 투자를 항상, 음, 하고 꾸준히 반복적으로 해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